여러분, 그 애굽에 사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살았을까? 그 이집트의 그 당시 애굽의 인구를 학자들이 대략적으로 추측해 보았을 때 이백만에서 삼백만 명으로 봅니다. 별로 안 되죠, 생각보다. 한참 뒤인 조선시대 우리 한양, 이 서울 인구가 한 십만 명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것보다 훨씬 더 거의 삼천 년 전에 애굽 인구가 이백만 명인데 그렇게 따지면 엄청난 거죠. 최근이었던 조선시대 한양의 인구가 십만이었는데 삼천 년 전에 애굽의 인구, 이집트의 인구가 거의 이백만, 삼백만이었으니까 엄청난 숫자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살았는데 그럼 이스라엘 인구는 몇 명이었느냐? 아, 이스라엘 인구가 이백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입장에서는 일 대 일, 일, 일 대 일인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만큼, 그 인구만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겁니다. 분명 이스라엘이 처음에 애굽으로 들어올 때 칠십 명이었는데 한 사백 년이 흐르는 동안에 애굽 인구를 따라잡게 생겼습니다. 여러분이 이집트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에 이 이스라엘이 마음먹고 쿠데타를 일으킨다면 이 정권이 바뀌고 나라 주인이 바뀔 일입니다. 애굽은 아마도 이 채찍으로 이스라엘을 아주 혹독하게 다스렸을 겁니다. 안 그러면 나라 주인이 바뀌니까. 계속 인구가 늘어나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강에 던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만약 이스라엘이 힘이 있었다면 반항했겠죠. 아니 왜 우리 아들, 우리 아이를 강에 던지라고 하냐고, 못한다고 그렇게 했을 것인데 이스라엘은 던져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에 감히 덤빌 수가 없는 그런 상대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종이었습니다. 종 이하 노예. 그냥 이집트 사람이 죽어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때 모세가 태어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아이가 잘생겼다 이야기하는데 뭐 성경에도 참 인물을 따지는 것 같아요. 근데 본문을 보면은 원문, 원어를 보면은 보기 좋았다 그겁니다. 보기 좋아서 부모가 아 보물같이 집에 숨겨두었다 그겁니다. 너무나 보기 좋아서. 팔 일째에 모세는 할례를 받게 됩니다. 여호수아에 보면은 애굽에 있었던 모든 남자들은 할례 받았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모세도 분명히 할례 받았을 것입니다. 할례가 포경수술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이들, 아들을 낳았을 때 팔 일째 이제 수술을 시키게 되는데 뭐 그런 의식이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인입니다. 저희 집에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 아들이 태어날 때 이제 보통 이 어, 포경 수술을 할지 안 할지 병원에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아니고 그 미국에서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그걸 옵션으로 둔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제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게 참 다른 나라고 외국이고 하니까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좀 찾아봤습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수술하는지 봤더니 뭐 그냥 간단한 수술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들이 자지러지게 우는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어, 그걸 울긴 우나 보다 하고 그냥 아이를 낳고 병원에서 물어보길래 어, 수술해 주세요라고 했죠. 그래서 아이가 이제 돌아왔는데 어, 많이 울었던지 기운이 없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간호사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소변을 누면 이 상처 부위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애가 운다고. 그러니까 바세린을 발라줘야 되는데 이 간호사가 시범을 보이는데 바세린을 거의 그냥 덕지덕지 발라주는 겁니다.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린아이들은 그 고통에 대해서 좀 덜 민감하다고 들었고 그래서 수술시켜달라고 했는데, 아니 소변 누우면서 아프다는 것은 고통을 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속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정말 소변 눌 때 막 울더라고요, 아파서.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정말 덕지덕지 바세린을 발라줬던 기억이 납니다. 한 일주일 동안 그렇게 울더라고요. 여러분, 그 지금이야 뭐 의학 기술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수술이야 간단하겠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의학 기술이 없었을 때입니다. 영아 사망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절반은 죽습니다. 조그만 감염이 되더라도 아이는 금세 죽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이스라엘에게 할례는 생명을 걸어놓고 하나님께 맡긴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 이 아이 하나님 겁니다. 그 아이가 그 할례 이후에 엄청 울어댈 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조금이라도 감염이 되어서 상처가 덧나서 혹시 그 생명의 위협까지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할례라는 것은 그냥 이 시대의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 것입니다라고 맡겨드리는 그런 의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할례라는 것은 자녀를 위한 행, 그 행위가 아니라, 의식이 아니라 부모를 위한 의식입니다. 이 아이는 하나님 것이니 하나님께 드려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겁니다.
모세가 태어났고요. 그도 할례를 받았습니다. 아마 그 아이는 제발 덧나지 말라는 그 부모의 간절한 기도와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로 다행히 잘 그 위기를 벗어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문제가 있죠. 아이들은, 남자아이들은 다 강에 던져라. 이 모세도 이 아이도 던져야 됩니다. 한 백 일이 지났는데 아이는 웃고 있죠? 아마 부모 마음 가운데 불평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왜 하필 아들을 낳게 하셔서 이 아들을 강에 던져야 되게 됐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그 아이는, 모세는 웃고 있었지만 부모는 울었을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상황에 이르자 갈대 상자를 만듭니다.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혹시 아이가 뒤척일까 봐, 그러면 뒤집어지면 빠져 죽을 수 있으니까, 혹시 이 강에 조그만한 물결이 일어서 뒤집히면 안 되니까 안전하게 만들고 물이 새지 않도록 그렇게 단단하게 만들어 줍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그 갈대 상자를 숲에 두죠. 학자들은 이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꼭 살려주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거기 두었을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기적이 일어나죠. 공주가 내려와서 그를 입양하게 됩니다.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그 방법. 그러니까 모든 이 이야기의 시작은 이 부모가 더 이상 그 보석 같은 아이를 내 품에 두지 않고 그 할례를 하듯이 하나님 것입니다 하면서 그 갈대 상자에 넣어서 떠나보낼 때 이 모든 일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출애굽기에 쓰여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출애굽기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애굽 땅에서 종으로 살던 사람들이 종의 삶을 끝내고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그때 받은 책입니다. 저자는 모세죠. 오늘 이 일을 당했던 그 모세가 쓰게 됩니다. 사실 이 모세의 이야기는 남 일이 아닙니다. 모세 시대 때 모세가 태어날 때 그때 있었던 일이고 그때 수많은 남자아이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아마 이 이야기 그냥 모든 가정들의 한 명의 남자아이들은 다 죽었던, 죽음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형제들, 삼촌들의 이야기고 내 형제들이 겪었던 그 이야기들이라는 겁니다. 대구시 인구가 이백삼십만 명, 그러니까 이스라엘 인구가 비슷하죠. 그 대구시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그 아이들이 만 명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 만 명 중에 절반 정도가 남자아이겠죠. 한 오천 명 정도.
이스라엘이 훨씬 더 아이를 많이 낳았을 겁니다. 그냥 그래도 대구시의 그 퍼센테이지를 갖고 와서 그냥 이스라엘도 일 년에 오천 명의 아이가 빠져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천 명이면 매일 열다섯 명의 남자아이는 강에 빠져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 이스라엘 이백만, 이백만 명이 사는 그 동네에는 열다섯 가정 안에 매일 이 죽음을 경험하게 됐다는 겁니다. 엄청난 슬픔 아니겠습니까? 모세로부터 있었던 이야기는 전설이 아니라 실제 있었던 이야기고 실제 모세도 죽었었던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가 그때 그 이야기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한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어떤 단어냐면 상자라는 단어입니다. 이 상자라는 단어는 이 구약 성경에서 딱 한 번만 나옵니다. 언제 나왔냐면 노아 홍수 때 노아가 탔던 그 방주, 방주가 그 상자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노아 방주, 갈대 방주 똑같다는 것이죠, 그 의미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노아, 모세의 부모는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강에 띄워 보냈지만 사실 그것은 방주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노아의 방주처럼 그 갈대 상자를 지켰다는 겁니다. 부모는 열심히 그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벌벌 떨면서 혹시 이것이 가라앉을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띄워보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건 방주였고 내가 지켰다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와 이 모세 부모가 만들었던 갈대 상자의 공통점은 동력이 없습니다. 그냥 떠가는 대로 가는 것이고요. 방향키도 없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 때 하나님께서 동력이 되시고 방향키가 되셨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때 갈대 상자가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방주처럼 지켜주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노아의 방주는 이 인류 문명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방주 안에는 온갖 짐승들이 다 타고 있었습니다. 온갖 생물들이 다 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갈대 상자, 갈대 방주에는 겨우 백 일이 지난 아이가 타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백 일 지난 아이가 타고 있는 그 갈대 상자를 방주로 여기시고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통해서 새 역사를 쓰셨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어린 모세에게 가 있었다는 겁니다. 물결 한번 일어나면 뒤집힐 그 조그만한 상자였지만 하나님께서 노아 방주처럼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에게도 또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의 갈대 상자 같은 인생 아니겠습니까? 어찌어찌 하여서 열심히 만들었지만 결국 이 물결에 한 번 치면 뒤집어가는 치는 것이 우리 인생 같은 이 갈대 상자 같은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건 상자가 아니라 방주라고. 아무도 집중하지 않는 그 상자를 내가 방주로 여기고 지켜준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이 무엇이냐면 이 갈대 상자가 갈대 방주가 되었던 결정적인 변화의 시작은 이 어머니가, 모세의 어머니가 이것을 하나님께 맡겨두었을 때 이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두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갈대 상자를 방주로 바꿔주었다는 겁니다. 할례할 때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 생명입니다 라고 맡겼듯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내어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 인생에 방주로 지켜주는 그 은혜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두 가지 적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의 갈대 상자, 여러분이 지금까지 열심히 만들어 놓았던 이것이 생명처럼 보물처럼 생각되었던 그것, 그 갈대 상자를 하나님께 내어놓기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기 때문입니다. 부모 세대에게 이 갈대 상자가 무엇일까? 생명처럼 보석처럼 생각하는 이 갈대 상자가 무엇일까? 자녀 아니겠습니까? 부모에게. 모세 부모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모세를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키웠다가는 언젠가는 애굽의 칼에 죽게 됩니다. 오직 방법은 그저 물에 띄워주는, 그래서 혹시 살까 하는 마음으로 띄워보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이 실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세 부모가 낳았지만 그 부모들이 모세를 지켜주기 위해 살 수 있었던 것은 그 당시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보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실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얼마 전에 저와 우리 아이가 저 빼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갔습니다. 갔는데 옆 테이블에 아마 이 차를 온 손님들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여성분과 몇 명의 사람들이 와서 아마 이 차를 왔기 때문에 아 시끄럽게 많이 떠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가 힐끔힐끔 쳐다보더니 굉장히 기분 나쁜 표정을 계속 짓더라는 겁니다. 기분 나빠하고 왜 저러나 왜 저러나 뭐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러면서 그렇게 시끄럽게 하는 그 여성, 특히 그 한 분의 여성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내한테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까? 그랬답니다. 오 학년짜리의 이야기입니다. 벌써 독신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야, 이런 자유분방한 생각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컨트롤하지? 야, 내가 포기해야 되겠다 생각도 들었습니다. 벌써 제 손을 떠나버렸습니다. 부모의 가장 큰 고민, 자녀의 문제고 다음 세대의 고민일 겁니다. 하지만 모세가 하나님 것이듯이 다음 세대와 다 자녀들의 문제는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우리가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갈대 상자밖에 만들어줄 수 없지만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이 다음 세대의 방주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아이들을 기쁨으로 과감하게 내어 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저들의 인생 가운데 방주로 함께 하시고 방향키와 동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적용은 부모 세대에게 이야기했으니까 자녀 세대의 고민은 무엇일까? 부모들은 자나깨나 자식 걱정이라면 우리 자녀들의 고민은 무엇일까? 부모 걱정은 아닐 것 같고요. 자녀들의 고민은 미래겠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 부담감, 걱정하는 마음들. 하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무리 애써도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것은 갈대 상자뿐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애써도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것은 갈대 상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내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놓았을 때 우리는 갈대 상자밖에 만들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방주로 만들어주시는 그런 기적으로 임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새해를 시작합니다.
이제 앞이 창창한 젊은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도전드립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놓으시기를. 그래서 내가 찾아가는 그 인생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력이 되어주시고 방향키가 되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영적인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동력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방향키가 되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모세 부모 정말 열심히 만들었을 겁니다. 최선을 다해 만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만들 수 있었던 것은 겨우 갈대 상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 주십니다. 내가 그 갈대 상자를 방주로 만들어 주겠다고. 네가 갈대 상자밖에 만들 수 없는 그런 인생이지만 내가 방주로 만들어 주겠다고. 우리 인생이 하나님 때문에 방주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크게 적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인생의 갈, 갈대 상자를 우리 교회 안에서 좀 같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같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모세 부모의 행동인데, 아이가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살아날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띄워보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다른 가정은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 부모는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아이를 띄워보냈는데 나머지 그 오천 명의 나머지 가정들의 부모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도 갈대 상자를 만들었을까요? 만약에 그들도 갈대 상자를 같이 만들어서 매일매일 열다섯 개의 갈대 상자를 그렇게 띄워보냈다면은 아마 역사에도 기록이 되었을 것이고, 이 공주도 어, 굉장히 특이한 사건이네라고 하면서 접근하지 않았을 겁니다. 어, 또 지나가네, 또 흘러가네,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혹시나 하나님께서 구원하실까 하는 마음으로 맡겨드렸던 가정은 정말 극소수였던 것 같습니다. 모든 가정이 그랬다면 오늘 이 성경의 이야기로 특별하게 기록될 이유가 없었겠죠. 사실 만약에 정말 나머지 오천 가구가 그냥 아이를 강에 빠뜨려 죽였다면 이것만큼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할례까지 해놓고 하나님 것입니다라고 말을 해놓고 애굽의 칼이 무서워서 그것을, 아이를, 그 생명 같은 아이를, 하나님 것을 강에 빠뜨려 버렸다면 그것만큼 믿음이 없고 그것만큼 비극적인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만약에 모세 부모만 갈대 상자를 만들었다면 이것은 정말로 비극적인 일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고 하나님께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내 인생, 우리 인생은, 우리 교회는 이 땅의 갈대 상자 같은 그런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방주로 변할 것을 믿고, 혹시 믿음이 연약하여서 내 것을 내어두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그런 지체들이 있다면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방주가 되실 것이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오늘 모세 시대처럼 정말 모세 가정만 갈대 상자를 만들었다면 얼마나 비극이겠습니까? 만약 우리 안에서도 하나님께 내어놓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만큼 비극적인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인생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고 염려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모여서 예배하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같이 맡겨보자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천국으로 바꿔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향해서 같이 달려가 보자고, 그게 살아있는 교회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같이 열심히 갈대 상자 만들어서 하나님, 내 인생의 문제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서로의 갈대 상자를 만들기를 도와주면서 서로 서로의 갈대 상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신현교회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예배 전에도 권사회가 모여서 기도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 요한 전도회도 모여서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사진으로 제가 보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이게 교회 모습 아니겠습니까? 세상 누가 뭐라 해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방주가 되신다는 거, 우리 아는 그 기쁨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는 그 진리 아니겠습니까? 그 진리를 안다면 함께 그 기쁨을 나누는 것이 당연한 성도의 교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함께 갈대상자 열심히 만들어서 하나님께 함께 내어드리는, 그리고 함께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모세의 부모가 하나님께 그 풀지 못하는 그 숙제 같은, 더 이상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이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내어 놓았을 때, 그때 바로의 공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로 공주가 하는 그 행동을 잘 살펴보면은 어떤 행동이냐면, 보고 내려와 마음을 아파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동사입니다. 공주가 그 모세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고 보고 내려와서 마음 아파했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세 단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실 때, 그들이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면서 이스라엘을 도와주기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문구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내 인생의 문제 풀지 못하는 것, 그리고 내 가장 소중한 보석 같은 이 아이를 내가 어찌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부탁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공주를 통하여서 보고 내려와서 마음 아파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모세를 구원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문제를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우리 하나님이 보고 내려오셔서 마음 아파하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오셨네 이 찬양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다시는 내 백성 갈대 상자에 강에 떠내려 보내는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문제를 내어놓기 시작할 때 살아계신 주의 성령께서 보고 내려오셔서 마음 아파하시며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주의 성령을 올 한 해 나에게 함께하는 그 은혜를 보여주게 하시고 그 성령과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정말 천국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